네, 우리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꿉니다. 이 결혼을 하는 거, 배우자를 만나는 거는 배우자를 만나지 않는 것보다 만나는 것이 훨씬 행복할 것이라는 뭐 경험칙이 있기 때문이겠죠. 어, 옛날에는 결혼이 의무였습니다만 지금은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 같지 않은 말이지만 뭐 결혼이 뭐 선택이다. 어, 이런 얘기들은 그런 심리를 반영한 것 같습니다. 배우자 만남에서 그 행복을, 행복하기 위해서 만났는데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만-, 결혼 생활 이후에 그 이혼을 선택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혼 전에는 분명히 이 사람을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 약, 약속을 하고 결혼식을 멋있게 올리죠. 어, 헤어질 걸 전제로 해서, 헤어질 걸 전제로 해서 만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결혼할 리가 없죠. 이분하고 이 상대하고 만나서, 어, 좀 있으면 헤어질 거야 라고 한다면 그걸 알면서 결혼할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다들 그렇게 생각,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하지만 결혼한 다음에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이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는 배우자는 굉장히 작습니다. 그 이혼 확률이 아주 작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할 수 있는데 오늘 그 주제가 아니니까요. 삼십 퍼센트 이상이 그 이혼으로 갑니다. 뭐 긴 결혼 여정 속에서 이상이요. 그 이유는 결혼 전에 생각했던 사람과 결혼 후에 봤던 상대가 틀리기 때문입니다. 결혼 전에 내가 생각했던 스타일과 결혼 후에 내가 생각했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건 이해가 됩니다. 다들 경험이 없으시잖아요. 이성을 만나본 경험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정말 많은 이성을 만나보고 많은 세월이 지난 다음에야 아, 내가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 맞았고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인생은 일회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이 배우자 만남에 있어서 그 결혼할 때까지 내가 어떤 스타일이 나랑 맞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사람 그냥 생각일 뿐이지 실제 배우자 만남의 생활에서 보면은 이제 그게 맞았던 사람들은 없습니다. 이제 살다 보니까 그냥 맞춰가고요. 살다 보니까 그럴 거다라고 해서 그 자기 합리화를 할 뿐이지, 이 결혼 전에, 어, 최초의 배우자 만남에선 서로 상대를, 어, 만나는데, 어, 서로 부족함이 있고요. 잘 모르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예측할 수 있는, 예측할 수 있는 그래도 이 결혼 생활에서는 내가 좋은 상대를 만나는 것보다 최선보다 최악을 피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배우자 만남은 최선의 선택보다는요, 최악의 선택을 피하는 겁니다. 그 최악의 선택을 피하기 위해서 데이트하는 과정이 존재하거든요. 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데 이 데이트하는 과정에서조차도 서로 간에 무엇을 알아야 되고 무엇을 파악해야 되고 이런 걸 모르고요. 그냥 콩깍지에 씌워져 가지고요. 가장 정점에 이르렀을 때, 콩깍지의 정점에 이르렀을 때 그 상대를 선택하죠. 그냥 좋은 점만 최고로 많이 보였던 시점에, 예, 좋은 점만 최고로 많이 보였던 시점에 배우자를 만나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좋은 점들이 지나간 다음에 있을 많은 부분들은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데이트할 때 그 좀 우리 행복한 결혼을 하기 위해서 최소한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다섯 가지 중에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만이라도 맞는다면 그 결혼 생활은 기본이 유지될 것입니다. 두 개가 맞는다면요, 좀 행복할 거고요. 세 개 이상 맞는다면 대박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이상 맞는 상대를 데이트하는 과정에서 딱 그 판단할 수 있다면, 이거는 판단하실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그 팁을 드리니까 한번 참고해 주세요. <laughs> 첫째는 가장 중요한 게 먹는 겁니다. 먹는 거. 먹는 취향이 같습니다. 먹는 거로 대변되는 그 분위기. 나는 채식주의자인데 상대는 고기를 좋아하면 그것처럼 지옥이 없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당장 각방 쓰기 시작할걸요. 왜냐하면 어, 데이트할 때 일주일에 한 번 만날 때야 뭐, 아니면 한 달에 몇 번 만날 때는 한 번 참고 있을 수 있는데 매일 아침을 같이 해야 되잖아요. 주말마다 외식해야 되죠. 예, 먹는 취향이 비슷해야 됩니다. 아니, 최소한 내가 싫어하는 그 먹-, 먹는 것과 관련해서 싫어하는 분위기, 이거는 아실 수 있잖아요. 예. 정말 그 어느 정도 맞춰줄 수 있지만 정말 싫은 거, 정말 내가 싫어하는 그, 어, 음식과 관련해서 그런 게 어느 정도 맞느냐. 근데 대부분 이 부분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그 결혼 후에 정말 중요한 거는 생활이잖아요. 라이프 스타일. 내가 가진 라이프 스타일과 상대가 가진 라이프 스타일이 동화되느냐. 나는 산을 좋아하는데 상대는 바다를 좋아하면요, 아마 주말을 같이 보내기 힘들죠. 한두 번은 맞춰줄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같이 할 수 없잖아요. 취미가 같은 상대를 만나면 그 결혼 생활의 기본 이상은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이 취미, 예, 내가 좋아하는 취미와 상대가 좋아하는 취미. 그러다 내가 뭐 다 좋은 게 맞을 수 없는데 내가 정말 싫어하는 거를 상대가 좋아하고 있지 않은가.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나는 정말 이런, 이런 거는 정말 그 어느 정도는 이렇게 봐줄 수 있는데, 아, 이런 취미는 정말 싫다 라고 하는데 상대가 그걸 오히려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거 한번 체크할 수 있을 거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죠. 세 번째는 경제관념이죠. 돈을 쓰는 방법, 소비하는 그 스타일. 예, 이렇게 데이트할 때야 뭐 남성이 내고 뭐 저 맛있는 거 먹고 뭐 하면 좋지만 이제 결혼하면 두 사람 동, 그 두 사람의 그 재산이란 말이에요. 그때 그 소비의 그 습관 이런 것들은 결 데이트할 때 화려하고 좋았던 부분들이 결혼 후에는 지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보통 자녀, 이거 자녀 교육 방식에 관해서요. 미래에 있을 얘기인데 교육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예, 자녀 교육에 관한 공감대거든요. 이거 자녀, 아빠는, 남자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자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게 틀려지면요, 그 자녀가 굉장히 상처를 입습니다. 아주. 예, 자녀 교육에 대한 공감대. 다섯 번째, 참 말하기 어려운 주제인데요. 정말 중요하면서도 이 속궁합이죠. 속궁합. 속궁합에 대한 게 너무나 중요한데 이게 속궁합이 맞는다 안 맞는다를 판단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은 다들 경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좀 많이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다섯 가지, 뭐 물론 더 종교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어, 그 가족 환경이라든가 그런 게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압축해서 보면 한국에 이혼하시는 분들의 큰 특징들 보면 결국 이 다섯 가지 안에서 다 문제의 어떤 그, 어, 그 갈등이 시작되거든요. 갈등이. 그래서 그 다들 살아, 남성이든 여성이든 참고들 사시는 것 같아요. 배우자 만나면 참고 인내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인내할 수 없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상대와 나와의 어떤 겹. 그래서 어, 내가 정말 싫어하는 것들을 상대가 좋아할 수가 있다. 그게 그 중에 한 다섯 가지를 딱 체크해 놓고, 그래서 이런 이런 부분들을 한번 그 좀 맞춰보시면, 일단은 한번 맞춰봐서 뭐 손해는 없으실 게, 일단 이를 맞춰본 다음에 결혼하면은 일단 알고 가니까 좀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가, 이런 문제들. 근데 모르고 그냥 좋은 것만 보고 이제 배우자 만났을 때 그 다음에 오는 문제가 심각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 배우자 만나고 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어, 또 좀 뭐 우리가 가슴으로 만나야 되지만, 뜨거운 가슴으로 만나야 되지만 차가운 또 그 이성도 필요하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 어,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어, 그런 이제 중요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